오, 잠을 잘 자고 있네. 당연하지, 신데렐라. 내가 네 친구가 되어줄게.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마. 눈 따가워. 나 공부하기 싫어, 엄마. 초콜릿이야. 냠냠냠. 안 돼, 알람이야. 조금만 더 자자. 5분만 더. 그래. 이게 무슨 냄새지? 뭐가 타고 있어? 뭐야? 안 돼, 내 전화기. 이게 타고 있어. 핸드폰이 없이 어떻게 하지? 타는 냄새가 나는데. 타는 냄새. 무슨 일이야? 우리가 타는 거야? 안녕, 메리? 오, 내 손에 무슨 일이지? 물의 힘이 느껴져. 시험해보자. 우와, 대단한데? 너 이거 본 거야? 나에게 물의 힘이 있어. 완전 대박이지? 이건 또 뭐야? 식물이야? 티나, 네가 이걸 하는 거야? 조용해. 난 조금 더 자고 싶어. 뭐지? 무슨 일이야? 왜 내가 잎에 쌓여있는 거야? 우와, 왜 이렇게 풀이 난 거지? 내가 한 거야? 내 손? 엄마야, 나에게 흙의 힘이 있나 봐. 얘들아, 난 자고 싶어. 뭐야, 무슨 일이야? 티나, 도와줄까? 솔직히 말하면 그래. 그래, 내 손에 무슨 일이지? 난 느껴져. 공기의 힘이 말이야. 느껴진다고. 오, 그레이스, 너에게 강한 바람의 힘이 있나 봐. 그만해. 이제 괜찮아. 힘을 조절해줘. 고마워. 그래, 미안해. 일어나자, 얘들아. 얘들아, 축하해. 모두가 자신의 힘을 발견했네. 린다 불의 힘, 그레이스 바람의 힘, 메리 물의 힘, 그리고 티나 흙의 힘이야. 자, 얘들아, 너희들은 자신을 꾸며야 할 거야. 마법사는 늘 깔끔하잖니? 누구부터 시작하지? 오, 내가 먼저 하고 싶어. 나에게 생각 있다고. 내 능력이 어떻게 도움이 될지. 마법사는 안경을 쓰지 않아. 이건 더 이상 필요 없어. 난 렌즈를 낄 거야. 먼저는 렌즈를 찾고 그 다음에 안경을 망가뜨렸어야 했는데 순서가 잘못됐네. 찾았어. 여기 있어. 자, 이제 이걸 끼우기만 하면 돼. 간단해 보이네. 조심히 끼우자. 와, 세상이 이렇게나 밝아? 거울에 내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인다. 엄마야, 얼굴에 다크서클이 있네. 뭘 해야 도움이 될까? 와, 맞아. 내 물의 능력 있지? 이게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자, 뭔가 일이 일어나고 있어. 패치가 다크서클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좋았어. 계속해보자. 난 더 이상 밤늦게까지 공부하지 않을 거야. 이제 내 피부를 건강하게 돌려놔야지. facial 브러쉬야 세안 거품이 도움이 될 거야. 시작하자. 브러쉬에 거품을 바르고 얼굴에 마사지를 시작하는 거지. 좋았어. 여기도 조금. 우와, 내 피부가 좋아지는 걸 벌써 느낄 수 있어. 우와, 그래 패치를 떼어내고 이럴 수가. 효과가 대단해. 다크서클이 전혀 없어진 것 같아. 난 뭘 할 수 있지? 여드름. 이건 내 적이야. 이걸 어떻게 없애야 하는지 모르겠어. 블로그에서 식물을 이용해서 고치는 방법을 들은 것 같은데. 나에게 흙의 능력이 있어. 난 필요한 식물을 키울 수가 있지. 그리고 그 과즙을 섞어서 여드름을 치료하는 마스크팩을 만들 수도 있고. 그래, 이 과일과 야채를 이용해서 여드름을 영원히 없앨 수 있으면 좋겠네. 이건 내 오랜 꿈이었으니까. 포도, 오이, 레몬, 키위가 필요해. 이걸 모두 잘라야 해. 여기서 과즙을 편하게 짜내기 위해서 말이야. 됐어. 이제 필요한 모든 재료를 작은 믹서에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될 거야. 만약에 화학 수업 시간에 우리가 마스크를 만들었다면 수업이 훨씬 더 인기가 많았을 거야. 재밌네. 모든 게 잘 되기를 바래야지. 이제 섞기만 하면 돼. 만세! 뭔가 만들어지고 있어. 자, 마스크팩을 만들기 위해 특별한 모양의 틀을 준비해야지. 만들어진 액을 틀에 붓고 골고루 펴줘야 해. 얼굴을 모두 덮을 수 있도록 말이야. 그리고 좀 기다리자. 호, 이제 굳었어. 어서 안경을 벗고 마스크팩을 얼굴에 붙여야지. 시간을 보내면 안 돼. 아침이면 항상 이렇게 부어있잖아. 롤러도 필요하고. 와우, 더 이상 여드름은 없어. 얼굴에서 빛이 나는데? 티나가 마스크팩을 두고 갔잖아. 나는 뭘? 뭐야? 내 코에 이게 뭐지? 검은 점들은 뭐야? 이걸 어떻게 없애지? 그래, 불의 능력. 맞아, 난 숯이 필요해. 숯이 도움이 된다고 했어. 분명히 들었다고. 됐어. 이제 마스크팩을 만들어야 해. 절구에서 숯을 갈아줘야겠지? 작은 가루가 되도록. 생각보다 쉽네. 불의 능력이 나에게 어울려. 힘이 솟는 것이 느껴져. 이제 아주 조금 남은 것 같아. 됐어. 마스크를 만들기 위해서 크림이 필요하지. 좋아. 숯가루에 크림을 조금 넣고 하나로 잘 섞일 때까지 잘 섞어줘야 해.
난 벌써 내 코에 검은 점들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야. 이제 코에 바르고 모든 검은 점들을 발라서 덮어주고 조금만 기다리자. 뭐야? 내 미소가 왜 이래? 왜 치아가 노랗지? 알겠어. 치아과 칫솔이 필요하나 봐. 이 방법이 내 노란 치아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오, 느껴지는데 내 치아가 점점 하얗게 되는 것이. 됐어. 치아가 정말 하얗게 됐네. 그래, 마스크팩이 벌써 굳었어. 떼어야겠어. 와우, 정확해. 점이 없어졌던 것 같아. 난 다 좋아. 잠깐, 내 얼굴에 뭐지? 바람의 힘? 네가 도움이 될 거야. 조금 차가운 필링을 해야겠어. 오, 내 피부가 이렇게 매끄럽고 예쁘네. 일자 눈썹이야? 이것도 고쳐야겠네. 마침 제모 크림이 조금 남아있어. 이제 필요 없는 털을 한 번에 모두 제거하는 거야. 여기에 조금 바르고 기다리자. 밴드를 붙이는 걸 잊을 뻔했네. 떼어내기 쉽게 밴드를 제모 크림 위에 붙이자. 자, 이제 힘을 모아야겠어. 이건 분명 아프지 않을 거야. 아니야, 아파. 그래, 진정해. 그래, 우리가 날아가겠어. 우와, 나 정말 예뻐졌어. 얘들아, 너희는 가장 예쁜 마법사들이야. 정말 예뻐. 화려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 오, 불의 능력, 나를 도와주고 싶니? 좋았어. 어디 보자. 와, 불꽃 모양을 그려보자. 우와, 이럴 수가. 반짝이를 조금 더하고. 난 불의 능력이 있으니 빛이 나야 해. 됐어. 황금색이 내 얼굴에 딱이야. 모두에게 불꽃 같은 인사를 전해줘. 하늘색은 항상 내 눈에 어울려. 라이프 핵이 항상 도움이 되지. 메이크업에도 멋지다. 내 입술에 윤기를 더해볼까? 예쁜데? 물의 힘, 네가 날 도와줘야 해. 내 메이크업에 뭔가 부족해. 나에게 젤이 조금 필요하다고. 그리고 조금의 반짝이도 섞어줘야지. 멋진 젤 반짝이가 만들어졌어. 내 하늘색 섀도우에 너무나 잘 어울릴 거야. 너무 멋져 보인다. 내 미모에 모두가 쓰러질 거야.
초록색 섀도우가 내 피부를 살려줘. 이제 좀 낫네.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맞아. 속눈썹. 내 속눈썹에 굵은 속눈썹을 붙여보자. 조심히 붙여야 돼. 와, 이제 훨씬 더 낫네. 나에게 멋진 생각이 났어. 너무 예쁜 데이지 꽃이야. 내 메이크업에 바로 이게 부족해. 봐봐, 데이지 모양의 무늬가 생겼어. 흑의 능력, 네가 마음에 들어. 마지막 작업, 이 립스틱이 초록색 섀도우에 아주 잘 어울려. 오, 참을 수가 없어. 세상을 정복하러 간다. 난 뭘 하지? 바람의 힘이 도와줄 거야. 바람 같은 멋진 무늬를 하고 싶어. 와, 이게 내가 원했던 건데. 인생에서 최고의 무늬야. 진주를 조금 추가하고 진주가 나에게 정말 부드러워. 나의 새로운 모습을 보면 모두가 입이 떡 벌어질 것 같아. 이제 다 끝났어. 눈이 아주 예뻐 보여. 계속하자. 와, 아가씨들 모두 공주 같네. 모두가 아주 독특하고 개성있어. 이건 모두 10점 만점에 10점이야. 내 헤어스타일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이해해, 친구야. 나도 머리카락과 1시간째 싸우고 있는 중이야. 어떤 빗도 도움이 안 돼. 후, 피곤해. 오, 생각났어. 헤어스타일이 형편없어. 하지만 바람의 힘이 이걸 해결해 줄 거야. 바람을 조금 불기만 하면 돼. 그럼 내 헤어스타일이 멋지게 되는 거라고. 와, 헤어스타일 멋지지? 헤어스타일이 나에게 아주 잘 어울려. 난 날아갈 것 같아. 생각났어. 진주가 메이크업에는 있지만 머리카락에는 없잖아. 누구나 무관심하지 않을 멋진 디테일이 될 거야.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붙이고. 정말 예뻐 보인다. 오, 크리스탈이야. 이것이 부족했어. 머리카락이 바로 환상적으로 바뀌었어. 어때? 나는 너무 기뻐. 크리스탈을 조금 더 추가하고 무도회의 공주처럼 빛나고 싶어. 내 헤어스타일이 엉망이야. 특히 그레이스의 폭풍 이후에 더 안 좋아. 불의 능력 어디에 해보자. 와우, 이건 불꽃 헤어스타일이야. 이 곱슬머리가 나한테 완전 어울려. 오, 빨간 염색이네. 정말 불의 요정 같다. 멋져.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훌륭해. 이 머리띠가 내 불꽃 무늬를 보충해줄 거야.
내 머리카락을 빗질하기도 힘들어. 이걸 어떻게 헤어스타일을 만들지? 언제나 그렇듯이. 물의 힘이 있어. 물은 내 거야. 그래서 물을 온전히 믿어야지. 와우, 촉촉한 머리카락. 리본을 여기에 달고. 난 너무 사랑스러워. 어서 티나를 보세요. 이 헤어스타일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맞아, 나에게 멋진 생각이 있어. 내 머리카락을 말아봐야지. 나에게 흙의 힘이 있잖아. 그래서 내 머리카락을 숲처럼 장식하고 싶어. 그래, 이게 내가 보고 싶었던 헤어스타일이야. 내 헤어스타일이 가장 멋있을 거야. 지켜보라고. 조금만 더 하면 돼. 됐어. 이제 예쁘게 놓기만 하면 돼. 머리를 이렇게 비틀어서. 하지만 뭔가 좀 부족해 보이네. 흙의 힘, 네 도움이 필요해. 내 머리카락에 뭔가 살아있는 것을 더해줘. 오호, 그래. 이걸 기대했지. 정말 예쁜 꽃들이야. 티나, 대단해. 메리, 넌 놀랍고. 린다, 모두의 마음을 녹여주네. 그레이스, 정말 사랑스러워. 아가씨들, 너희들은 파자마를 멋진 옷으로 갈아입어야 해. 오, 나한테 벌써 생각있어. 난 옷장에서 빨간색 드레스를 발견했어. 이게 나에게 필요해. 하지만 너무 단순해 보이네. 원피스를 스커트와 상의로 만들 수 있어. 입어보자. 우와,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해 보이네. 맞아. 불꽃 무늬를 조금 넣어야겠어. 이건 전혀 다른 옷이야. 이 무늬 너무 마음에 들어. 마지막으로 하이힐, 불꽃 귀걸이, 목걸이를 거는 거지. 모두가 내가 불의 힘이라는 걸 알아볼 수 있도록. 난 됐어. 난 뭘 입지? 이것도 아닌데. 생각났어. 내가 직접 드레스를 만들어야지. 됐어. 이 드레스는 내 메이크업과 아주 잘 어울려. 흙의 힘, 이걸 마무리할 수 있겠어? 나에게 꽃이 부족했어. 봄날의 정원 같아. 예쁜 귀걸이, 목걸이, 그리고 밝은 분홍색 하이힐도 신어야겠어. 내가 흙의 공주 같지 않아? 완전히 공주 같은데. 훌륭해.
이건 너무 단순해 보여. 나에게 천재적인 생각이 났어. 물의 힘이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건 아무도 찾을 수 없을 거라고. 난 보통의 하얀 티셔츠를 가지고 물무늬의 티셔츠를 만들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염색을 해야 해. 아주 간단해. 티셔츠를 말고 고무줄로 묶어야 해. 그리고 원하는 색의 염색물에 담그는 거야. 나는 하늘색을 좋아해. 물론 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고. 봐볼까? 어떻게 됐는지? 다 됐어. 멋진 하이힐, 하늘색 귀걸이와 목걸이를 하는 거지. 모든 것이 최고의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아. 정말 마음에 들어. 난 정말 멋지다. 다 준비됐어. 난 누구보다 멋진 모습으로 꾸밀 거야. 내 드레스를 직접 만들 거라고. 내 경쾌함과 가벼움, 시크함을 그대로 담아낼 거야. 아니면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네. 맞아. 나에게 바람의 힘이 있어. 바람의 힘이 100% 날 만족시킬 거야. 대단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만들어졌어. 내 인생 최고의 드레스야. 난 진짜 공주처럼 보여. 이 화려함과 경쾌함이 나를 특징짓고 내 바람의 능력을 느끼게 해줘. 마지막 단계야. 됐어. 아주 멋져. 와, 티나, 흙의 힘, 넌 매력적이다. 린다, 불의 힘, 넌 마법사야. 메리, 물의 힘, 사랑스러워. 그레이스, 바람의 힘, 아주 훌륭해. 얘들아, 너희들 정말 백설공주 같구나. 남자애들이 이 모습을 보고 벌써 정신이 없는 것 같네. 소녀들은 질투하고. 그래, 이들은 괴짜 같네요. 하지만 지금은 미의 여왕이에요. 얘들아, 너희가 남자애들의 마음을 얻은 것 같아. 정말 예쁘다. 아야, 왜 그래? 너무 예쁘다. 난 하늘색이 좋아. 나에게 하늘색 케이크 주어졌어. 이건 운명이야. 난 분홍색을 좋아해. 소녀처럼. 그리고 내 케이크도 분홍색이야. 딸기가 올라간. 와, 정말 멋지다. 대단하다. 이렇게 크고 밝은 케이크야. 왜 나는 검정색 케이크야? 그래도 맛있었으면 좋겠네. 그건 조금 이따 알게 될 거야. 왜냐하면 내가 먼저 먹고 싶거든. 내 케이크는 눈알 젤리로 장식이 돼 있어. 이걸 가지게 놀고 그 다음에 먹으면 돼. 아주 좋아. 네가 장난하는 동안 우리가 네 젤리를 조금 훔쳐갈게. 손 저리 치워. 누가 너희에게 내 케이크에 손대라고 했어? 내 눈알 젤리도 웃지 마. 좋아, 알았어. 소리치지는 마. 왜냐하면 내가 뻔뻔해졌으니까 나 혼자 이걸 다 먹을 수 있어.
이것들은 네 입속으로 다 사라질 거야. 속도 좀 봐. 그래도 아주 맛있어. 얼마나 맛있는지 너희는 모를 거야. 이것 봐. 마치 세 번째 눈이 생긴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젤리를 먹고 있어. 되게 빨리 먹는다. 봐. 마치 세 번째 눈이 생긴 것 같아. 정말 꼭 진짜 같아. 멋지다. 그래. 젤리는 이제 다 먹었고 이제 케이크를 먹을 시간이야. 크림 정말 맛있다. 내가 이걸 다 먹어야 해. 이런 건 지나치면 안 돼. 봐봐. 메리, 너 봤니? 야, 뱅뱅 돌 것 같아. 나도. 나 크림은 다 먹었어. 메리, 이거 좀 봐봐. 너희는 내가 부드러운 거야. 왜냐면 나에게 맛있고 예쁜 케이크 주어졌거든. 이제 케이크 중에 안에 들어있는 재미없는 빵만 남았어. 이건 버려도 괜찮아. 이제 내 차례가 되었어. 내 케이크 색깔이 케이크의 맛에 영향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네. 뭔가 케이크 마음에 안 든다고 할 수 있어. 넌 그렇게 생각해? 케이크 아주 나쁘지 않은데. 아주 맛있고 아주 배불러. 그래? 그런데 왜 이 검정색 브로콜리는 빼뜨리는 거야? 왜냐면 이건 못 먹겠어. 나에게 맛있는 케이크면 충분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넌 이걸 다 먹어야 해. 내 접시에 있는 것은 모두. 수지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거 먹어야 한다고.
No.
안 먹을 거야. 그렇다면 내가 먹여줄게.
What?
자, 나에게 봐봐. 숟가락 있어. 입 열고 먹여줄게. 싫다고. 입 벌리렴. 엄마처럼 먹여줄게. 바로 맛이 없어. 한 숟가락 더 먹어. 엄마 아빠를 위해. 그만. 이건 정말 역겨워. 난 브로콜리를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엄마 아빠를 위해서 넌 이걸 먹어야 해. 자, 네가 다 먹었으면 그럼 이제 내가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브로콜리 때문에 메리에게 복수할 거야. 왜 네 케이크는 이렇게 냄새가 나? 냄새가 난다고? 왜 이래? 냄새가 나면 안 되는데. 너 뭘 한 거야? 왜 이래? 그래, 이거야. 네 얼굴에 이제 온통 딸기가 붙었어. 그리고 크림도. 그래서 이것도 멋진데? 이제 나도 맛있게 되었어. 케이크처럼.
그래, 맞아. 우리도 거기에 빠져들 수 있을까?
I said get out!
안 돼. 내가 먹을 거야. 이런, 우리는 기다려야겠네. 아, 먹고 싶다. 왜 이렇게 삶은 불공평한 거야? 이럴 수가. 정말 멋진 물건이야. 이걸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기만 하면 돼. 난 다 알겠어. 이건 그냥 풍선껌 자판기야. 난 이것 때문에 너무 기뻐. 나도 그래. 정말 내 자판기가 몇 배는 더 커. 이건 양손으로 안기도 쉽지가 않은데. 잭이 자신의 자판기를 안고 있는 동안 난 자판기를 작동해보고 싶어. 사탕을 받기 위해서. 만세! 난 운이 좋아. 첫 번째 게임에서 잭팟이 나왔어. 정말 멋지다. 그런데 왜 기계가 껌을 하나만 주는 거지? 더 많이 먹고 싶은데. 맛있어. 잭팟을 몇 번 해야 하는 것 같아. 에이, 바보 같은 자판기. 이건 전혀 작동하지 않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껌을 얻지? 맞아. 망치로 자판기를 그냥 깨뜨리는 거야. 아하, 그게 망치야? 이쑤시개 같다. 웃겨? 그럼 무거운 해머를 꺼내야 할 시간이네. 이걸 보고는 뭐라고 할 거야? 자, 잘 가, 자판기야. 안녕, 풍선껌들. 받아라, 자, 여기. 다 괜찮아? 아무도 안 다쳤어? 모든 게 아주 좋아. 이제 내가 고생하지 않아도 돼. 이제 그냥 모든 껌들을 먹기만 하면 돼. 이것도 정말 맛있다. 이걸로 진짜 고무가 만들어진 것 같아. 맛있어? 이럴 수가. 수제껌이 아주 맛있어 보여. 나도 어서 내 자판기에서 풍선껌을 꺼내고 싶어. 그런데 아직 잘 모르겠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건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잘 안 돼. 넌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 이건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아주 조심해서 해야 해. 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이리 줘, 보여줄게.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풍선껌을 하나씩 집어서 구멍에 넣는 거야. 나올 수 있도록. 자, 끝이야. 잭이 모든 것을 아주 잘 꺼냈어. 이걸로 상을 받을 만해. 이 껌으로. 뭐라고? 너 없이도 내가 이걸 잘 할 수도 있었어. 이렇게. 자, 받아. 이럴 수가. 이렇게 편한 방법으로 껌을 먹어. 손에 묻히지도 않고 자판기를 사용하지도 않고 평범한 잭만 있으면 돼. 이런 식으로 나한테 감사한 거야? 좋아. 그래도 내 앞에서는 맛있는 것이 가득 있어. 내 자판기 안에 동전 하나만 넣으면 돼. 그럼 모든 껌이 내 것이 될 거야.
그래, 이거야. 껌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자판기 통 안에 줄어든 것 같지도 않아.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겠지? 얘들아, 모두에게 풍선껌이 있었는데 왜 아무도 풍선을 불 생각을 하지 않았어? 몰라. 난 알아. 왜냐면 너희가 나에게 질 거니까. 내 풍선이 훨씬 더 크거든. 지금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게. 풍선이 너무 큰 것 같은데? 이것 봐. 잭이 날아가고 있어. 잡아. 오, 잭, 멈춰. 도와줘. 오, 으아. 그래, 재밌게 됐어. 우리 우주인이 다시 지구로 돌아오는 것 같아. 5분 비행만, 비행은 괜찮아. 잭, 너 정말 웃긴다. 바지 잊어먹지 마. 머핀? 이건 왜? 나도 모르겠어. 나도 전혀 예상하지 못하겠는데. 이 풍선 안에 뭔가 맛있는 것이 들어있는 것 같아. 내가 가장 먼저 확인해 볼게.
Okay, here we go.
시작. 이럴 수가. 이건 그냥 맛있는 것이 아니야. 이건 스키틀스 사탕이야. 좋아. 게다가 아주 많아. 아주 멋져. 그리고 아주 맛있어. 모든 사탕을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고 싶어. 맛있다. 좋았어. 자, 잭, 이제 네 차례야. 그래, 풍선에 그려진 것을 보면 안에 초콜릿 시럽이 들어있을 것 같아. 이거는 와플과 함께 먹으면 더 좋겠지? 이런, 왜 모든 것이 나한테 쏟아져? 와플을 잘못 들고 있었던 것 같아. 더 왼쪽으로 들고 있었어야 했어. 정말 웃긴다. 정말 대단해. 그렇지? 이제 나한테 아주 멋진 초콜릿 코스염이 생길 거야. 그래, 애기 같아. 이러면 고양이 같아? 이건 정말로 하나도 안 웃겨. 그래, 너희도 정말 재밌다. 차라리 와플을 먹는 게 낫겠어. 나는 어떻게 하지? 내가 풍선을 터뜨리면 환타가 나에게 쏟아질 거야. 풍선에서 환타만 마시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아. 그리고 맛있어. 에이, 너 뭐라는 거야? 내 환타에서 떨어져. 욕심쟁이. 그녀를 어떻게 혼내주지? 맞아, 생각났어. 하나, 둘, 셋! 너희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이제 다 젖었고 끈적거린다고. 다음에는 욕심쟁이가 되지 마.